이번 사연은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스물일곱 살 남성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살 연하의 어린 여성분과 이 년 동안 연애를 하던 중 여자분이 바람을 피우게 되어 통쾌한 복수를 한 사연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 남자입니다. 여자친구랑 헤어진 지는 한 달 조금 넘었네요. 처음 헤어지고 나서 일주는 정말 세상이 지옥 같았습니다. 제가 연애 경험 자체가 얼마 없습니다. 첫 연애는 사귄 지 얼마 되지 않아 군대를 가게 되어서 헤어졌고요. 얼마 전 헤어진 여자친구가 두 번째 연애입니다. 첫 번째 연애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타격이 컸어요. 이 주째에는 술만 퍼먹고 살았습니다. 정상생활 자체가 되지 않았고 화가 가득했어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바람을 펴서 헤어졌거든요. 도저히 화를 주체하지 못하겠고 그냥 술 먹고 원망만 하다가 잠들었습니다. 이 년이란 연애 기간은 저를 충분히 바꾸어 놓았더라고요. 삼 주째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술에 의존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컸습니다. 일을 시작하니깐 화가 나는 순간이 적어졌어요. 순간순간 울컥하고 화나는 시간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무기력했습니다. 그래도 움직이니깐 조금 나아지는 것을 느끼고 열심히 살았어요. 사람을 만나니깐 말도 안 되게 괜찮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가끔 생각이 들 때가 있으면 화가 나고 가슴이 아프지만 괜찮아졌습니다. 여자친구와 헤어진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저에게 더 이상 자극을 못 느끼고 편안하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 자기에게 최선을 다하고 모든 것을 줄 것 같은 남자에게 끌렸다고 합니다. 저도 그 당시에는 바람피운 여자가 뭐가 좋다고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헤어지고 나니 생각보다 타격이 크더라고요. 헤어지기 전에 화라도 실컷 내보고 소리라도 질러봤어야 했습니다. 사 주째가 되어가니 사람들을 만날 때는 밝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같이 일하던 애가 저에게 호감을 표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헤어진 것을 알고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저는 처음에는 직장 동료의 따뜻한 위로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저에게는 큰 도움이 되었거든요. 직장 동료는 저보다 한 살이 많은 누나입니다. 같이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면서 친해지기 시작했고 술을 먹던 도중에 고백을 받았습니다. 저에게 과분한 사람이고 아직 다른 누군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의 시간을 달라고 했습니다. 사실 거절하기에는 뭔가 후회할 것 같아 생각 정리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정말 좋은 여자였지만 전 여자친구에게 상처받은 게 회복이 덜 되었거든요. 그렇게 이틀 뒤 헤어졌던 전 여자친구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멍청하게도 신나서 전화를 받았어요. 전화가 온 거 자체가 반갑더라고요.
잘 지냈어? 요즘은 어떻게 지내?
그냥 며칠 힘들었는데 이제는 잘 지내고 있지.
보고 싶어서 전화한 거야.
이때 정말 당황했습니다. 전 여자친구 카톡 프로필 사진에는 바람피운 사람의 사진이 있습니다. 둘이 정말 행복한 모습으로 사진을 올렸어요.
사실 우리가 인연을 만나다 보니깐 편하다는 게 좋은 건지 몰랐어. 지금의 남자친구가 적극적으로 다가오면서 자기는 잘할 수 있다고 하니깐 그 말을 믿었어. 짜릿한 연애가 하고 싶었어. 근데 남자들을 다 똑같더라. 사귀고 한 달이 조금 지나니깐 집에서만 만나려고 하고 편해지기 시작해. 오빠는 요즘 뭐 하고 지내?
어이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다시 전화 통화가 하고 싶었습니다. 바람 피운 전 여자친구가 미웠지만 제가 유일하게 사랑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니깐 정말 공허했어요. 그런데 막상 통화를 시작하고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깐 조금은 기쁘면서 역겹더라고요. 정말 말로 하기 힘든 감정이었습니다. 생각 정리가 안 된 상태로 전화를 계속 들었습니다.
오빠같이 편하고 좋은 사람 없었어. 내가 정말 미안해. 우리 다시 만나면 안 될까? 오빠도 나 아직 사랑하지?
사실 헤어지자고 한 거는 저이지만 차인 거나 다름없습니다. 바람 피우는 사람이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다는데 참고 사귀는 사람이 있을 수 있나요? 하루아침에 버림받은 저는 한 번만 만나달라고 일주일 동안 빌었습니다. 집 앞에 찾아가서 무릎 꿇고 몇 시간 동안 빈 적도 있고요. 학교에 찾아가서 오 분만 이야기하자고 매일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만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방적인 통보로 헤어졌습니다. 그래서 감정 정리도 제대로 못한 상태로 그렇게 힘들어했어요. 진짜 그 당시 생각이 엄청나게 났습니다.
지금 바람 피운 상대에게 상처되는 행동 아니야? 너랑 헤어지고 정말 힘들어하면서 너 찾아간 거 기억 안 나. 그때는 아무 말 없더니 이제 와서 나를 찾아서 뭐하게.
오빠, 혹시 여자 생긴 거야? 사람이 한 번은 실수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나도 미치겠고 현재는 오빠를 가장 사랑한다고. 그 사람이랑은 헤어졌어.
방금 전까지 카톡 프로필에 하트가 가득했는데 또 거짓말을 하네요. 저는 미친 듯이 웃으면서 이야기했습니다.
벌써 여자 생겼지. 있을 때 잘하라며. 그래서 지금 여자친구한테 잘하고 있어. 너랑 헤어지고 나니깐 매일 행복해. 그런데 너는 벌써 후회하는 꼴 보니깐 속이 시원하네. 그냥 지금 남자친구한테 잘해.
그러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조금만 망설였으면 또 질질 끌리면서 휘둘릴 뻔했습니다. 확실하게 복수한 것 같아 시원합니다. 그 뒤로도 전 여자친구에게 전화가 계속 오네요. 다시 만나자고 문자도 오는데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 가끔은 문자 내용을 보는데 흔들리곤 합니다.
첫사랑이란 게 정말 무서운 게 같아요. 이성적으로는 분명히 아닌 걸 확실하게 알아도 몸이 쉽게 움직여지지 않네요. 저의 행동과 습관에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무조건 헤어지라는 이야기보다는 저와 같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헤어지고 힘들 당시에 가장 힘이 되는 건 사람이라고 말한 것처럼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처음으로 사랑을 하게 되면 내 모든 패턴이 바뀌고 그 사람에게 적응하게 되죠. 이제는 사랑도 그렇게 좋은 사람 만나서 있는 건 어떠신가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에 관한 다양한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신청하실 사연이 있으시다면 아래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사연 제작을 도와드립니다.